저희가 이제 오늘 쿠킹 스튜디오에 왔는데요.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이제 곧 있으면 저희 결혼 기념일입니다.
아,
결혼 2주년을 맞이했고 이제 작년에는 프렌치 레스토랑 가서 이제 식사를 했는데 올해는 좀 분위기상 어디 막 예약하고 뭐 그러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집에서 로맨틱한 요리를 만들어서 소영 씨께 드리고자 네, 오늘 최고의 또 요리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또 메뉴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
자, 대한민국 최고의 요리 선생님, 연예인들의 요리 선생님 정우성 셰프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우성이다.
어떻게 또 이렇게 부담을 주십니까?
아니. 네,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재동에서 요리학원 운영하고 있는 에스프리 셰프의 정우성 셰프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오늘 처음 뵀지만, 뭐, 상진이, 그리고 뭐, 저희 가깝게 지내는 많은 연예인분들의 선생님으로 더 유명하신 선생님입니다.
네.
어쩌다 보니 <laughs>
<laughs>
뭐 못하는 사람 다 빼고 누가 제일 잘합니까?
누가 제일 잘하냐고요?
저 빼고.
두 분이 제일 고민인데 유리님하고 그
아, 막상 막하요. 누구예요, 누구? 유리.
아, 아,
다음에 이제 창민님.
유리는 아니다.
아, 그만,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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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아, 망했어요. 어떡해.
창민이가 요리를 진짜 잘해요. 제가 결혼기념일 때 준비할 메뉴 어떤 걸 고르셨나요?
맞아요. 아, 오늘은 약간 의미 있는 느낌이고 이제 영국에서도 기념일에 많이 먹는 웰링턴이라고 하는 요리가 있습니다.
이제 정우성 셰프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laughs> 아바타 요리 컨셉으로 알려주시면서 저희가 어쨌든 평소에 요리를 아예 안 하던 사람은 아니니까 여기 봐!
가능하시겠죠? 네. 아, 네, 맞아요.
개인 장비도 있는 사람인데 이제 뚝딱뚝딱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이 정도면 뭐 제가 네, 알겠습니다. 제가 장비도 좀 잘 준비해놨으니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아니 제가 배우는 거는 결혼기념일 위해서인데 본인은 그럼 왜 배우는 거예요?
저를 위해서.
<laughs> 자기 만족. <laughs> 자기 만족.
혼자 놀기 위해서?
네, 저를 위해서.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서 또 해보실까요, 한번?
네.
네.
아까 못 여쭤본 게 있는데 제자로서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laughs> 네, 원래 아니 솔직하게 요리를 가르쳐드리면 마음대로 하세요.
그냥 면전에서라도 이렇게 솔직하게, 아니 솔직하게.
<laughs> 네.
뭐부터 해요?
우선 파이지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제가 계량을 좀 미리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파이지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네, 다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저기
계량 어느 정도 해놨으니까 <laughs> 시작부터 이거 뭐야, 마음대로 한다 그랬죠? <laughs> 얼마만큼 되냐면 밀가루의 반.
네. 그렇게 많이요?
네, 조금 더 넣을게요. 그거보다 살짝만 더. 먼저 1차는 얘를 먼저 갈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버터하고 밀가루를 먼저 갈아주는 겁니다.
이제 계란하고 물을 넣는데 풀어서 계란 <laughs> 일단 한 절반 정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섞은 다음에 또 나머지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 풀어서 절반 넣고. 이렇게.
네. 이렇게 갈리면 그만. 어느 정도 이렇게 섞이면 나머지 물을 이제 또 절반만 넣는 거예요.
또 절반.
네, 그쵸.
나머지 반에 반.
됐습니다.
오, 소리가 달라졌어.
네, 됐어요, 됐어요. 그만 가세요.
오, 소리가 달라졌어. 오, 이게 뭔가 빵 반죽 같아, 진짜. 저희가 이래요.
이제 한 덩어리로 뭉쳐주시면 됩니다. 얘를 냉장고에서 숙성만 시키면 바로 쓸 수 있는 반죽이 됩니다.
우리 선생님이 항상 이게 기본부터 알려주셔.
얘는 여기서 냉장고 좀 넣어놓도록 하고요. 자, 이제 버섯을 우리 두 분이서 나눠가지고 양송이하고 표고인데 다 쓸 거예요. 그 가운데 줄기 있잖아요.
아니, 네.
얘 꽁지 제거해 주시고, 네, 뜯으시면 돼요, 그대로.
드디어 쓰네요, 칼.
이제 썰어 볼 건데요. <laughs> 오!
저기 다 찍혀.
<laughs> 다지신 거는 여기 가운데 믹싱볼에다가 옮겨주세요.
버섯 다지는 거 재밌다.
네.
다졌는데 이 정도까지 다지.
이 정도면 너무 좋죠. 지금 완전 A급, A급.
근데 얘는
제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겠죠? 제가 아까 어떤 말. <laughs> 아니, 솔직하게 요리를 가르쳐드리면 마음대로 하세요.
결과적으로 뱃속에 들어갈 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상관없는 거예요?
<laughs> 상관 있습니다. 네, 원래 더 잘게 다져야 돼요.
아, 잘게 다져야 맛있는 거예요?
네.
아니, 어차피 갈 거야, 난.
근데 어차피 저희가 블렌더로 한번 갈아서 쓸
그래,
아,
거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좀 작게 썰어주세요.
갈 거야. 아, 나보다 더 후지네.
그러니까. <laughs>
마늘 각자 두 개씩만 다질 거예요. 머리 떼시고.
이거?
이거 스타일이 이거죠?
잘 안 되는 거야.
아, 좋습니다. 다져주세요. 네. 자, 이제 이 버섯 요리할 거 페이스트 만들 거는 준비가 거의 다 끝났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한번 이 블렌더에다 갈아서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 정도씩 넣어서 이제 반반씩 넣어서 이제 그렇게 딱 한번 갈아 보도록 할게요. 아, 좋습니다.
저희 집에 그거 있는데 이게 퐁퐁퐁퐁퐁 하는 거 뭔지 아시죠?
푸드 프로세서. <laughs> 올리브오일 좀 둘러주시고 우선 마늘 다져놓은 거 제일 먼저 넣으시고요. 각자 하나씩.
이거 보니까.
네. 마늘 색깔이 약간 갈색으로 변하기 시작하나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버섯 다져놓은 거 다 넣으시면 됩니다.
아, 맛있겠다. 벌써 냄새 너무 좋아, 그죠? 와.
여기에 추가로 양파도 넣을 수 있는데 양파 자체는 수분이 좀 많으니까.
물이 너무 많죠.
그렇죠. 자, 두 분 버터 한 큰술씩, 한 큰술씩 넣어주세요.
향기 너무 좋다.
살짝 바닥에 누르기 시작하면 화이트와인 한 큰술씩 부어주시고 눌러붙은 데다가 뿌리시면 돼요.
아직 괜찮아.
좀 많이 넣는 느낌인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수분 있을 때 그 옆에 그 눌러붙은 데를 닦아주세요. 설거지 하세요. 네.
미림 아니야. 맛술 아니야.
잘 닦이죠?
야, 근데 향이 확 올라온다.
네.
옆에서도 난다.
화이트 와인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간하셔야죠.
아, 소금 간?
네, 소금하고 후추간. 네. 소금은 크게 한 꼬집 또는 네, 한.
솔솔솔.
후추는 많이?
네. 자, 이제 생크림 좀 넣을 거예요.
아, 진짜 이게 맛없을 수가 없겠다. 아.
두 번, 두 번. 오케이.
내가 불이 더 센가? 왜 이렇게 까맣하지?
형이 더 세.
네, 여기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설탕 살짝 넣어요.
난 간을 좀 더 해야겠다.
우리가 이제 빡빡해지면 아직 싫어요?
<laughs> 저는 와인을 많이 넣는지. <laughs>
저분 한강이야, 한강.
<laughs> 그래서 아까 그 믹싱 볼 그대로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웰링턴에 쓸 돼지 안심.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돼지 안심은 약간 좀 도톰하게 쓰려면 이렇게 랩으로 모양을 좀 잡아놓으면 좀 도톰하게 쓸 수 있어요.
아.
아, 얇은 애를 지금
약간 모양을 잡아놓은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웰링턴은 동그란 요리니까.
그쵸? 고기에다가 이제 각자 원하시는 만큼 간을 하시면 됩니다.
밑간.
네, 밑간을 하세요. 이제 한번 구워보시죠.
자. 안 좋아. 아, 저 너무, 아, 너무 좋다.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너무 예뻐, 이거 봐, 이거. 너무 예뻐.
좋아. 설거지 할 게 없네. <laughs>
설거지 할 게 없네. 너무 예쁘네.
자, 이제 웰링턴 지금 우리가 말했던 거 3개 다 만든 거예요. 그럼 이제 감싸기만 하면 됩니다.
진짜 이제 말기만 하면 돼. 아, 좋다.
후! 이제 가볼까요, 이제?
아, 셰프님도 힘드신가 봐. 한숨 쉬고 갔어. <laughs>
만져보시죠.
완전 딱딱.
아까랑
아.
요 상태에서 이제 반죽을 밀어서 쓸 건데, 여러분들이 밀면 제가 봤을 때 오늘 이걸 못 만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laughs> 사이즈가 얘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예. 그런 건 참 좋은 생각이야. 하이지.
자, 이렇게 되면, 자, 고기 이제 말아서 쓸 건데 우리가 이제 단계별로 이제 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있어.
순서가 있게끔 하나하나 싸가는 게 좋지, 한 번에 김밥 만들듯이 싸버리면 안에가 비어버려요.
아, 진짜.
공간이 생겨서 예쁜 모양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렇구나. 꾹꾹 눌러줘야 되는구나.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또 뭐가 있냐면 프로슈토 햄. 자, 이제 얘를 감싸줄 건데, 먼저 이제 프로슈토를 예쁘게 김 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내 고기가 다 감싸질 정도. 자, 얘는 이제 근대, 우리 그 배추잎이나 이런 거 할 때 쓰는 그런 근대잎을 살짝 데쳐서 놓은 거예요.
아.
얘도 하나씩 그 위에다 바로 깔아주시고. 어느 정도 된 거 같죠?
됐으면 이제 duxelle을 펴서 바르면 됩니다.
아니, 얼마나 얇게?
두께는 한 3mm로 잡을게요. 자, 어느 정도 duxelle 폈으면 고기 올려놓고 잘 감싸보세요.
진짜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이건 내가 보기엔 너무 많은데.
자, 타이트하게 싸는 거예요.
와, 이게 듀셀이 약간 밀린다.
네, 살짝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돼.
어? <laughs>
이대로 오케이. 이제 옆에만 감싸주세요. 옆에만 잘. 옆에 마무리. 옆에 통통하게 마무리.
통통통. 식감이 되게 떨어져.
자, 이제 파이지 감쌀 건데 고기 먼저 딱 올리기 전에 계란물, 그렇죠.
Egg shower. Egg shower.
에그 샤워 해야죠.
왜?
살짝 삐져나오게 놔야 돼요.
이렇게.
좀 더. 그렇죠. 고기가 좀 더 삐져나오게. 이제 감 돌돌돌돌 타이트하게 말아주시면 돼요. 힘 너무 세게 하지 말면 안 돼요.
잘 굽게.
네, 그냥 살짝만 붙게끔만. 그대로 옆에 이렇게 딱 눌러주셔야 돼요. 여기 옆에 눌러서 타이트하게. 그렇죠. 그 다음에 남는 파이 반죽 잘라내시고, 네, 잘라낸 다음에 좋아요.
이게 요 배워 보고.
자, 다시 에그 샤워 한 번 더 하시고 위에다가 그대로 각자 선물을 좀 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커플분들도 오셔가지고 한 번씩 해서 또 좋더라고요. 각자 직접 만들어서 요리하는 거니까 또.
나중에 조이 형도
아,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laughs> 성극기. 아니, 소영이만 좋아해. 사랑의 횟수. 하트로 하나 넣어야겠다.
이게 하트입니까?
야, 기대된다.
이렇게 얘 오븐에다 넣고.
저거 이제 굽는 동안 우린 치우면 되겠다.
네. 오늘 준비한 가니쉬는 컬리플라워하고 뭐 그냥 한국 사람들 많이 먹는 마늘하고 아스파라거스하고 이렇게 딱 준비했으니까, 컬리플라워는 그냥 먹기 좋은 크기, 그냥 각자 원하시는 크기, 그리고 마늘은 머리만 제거해서 준비해 주시고.
좋네요.
자, 이 상태로 이제 팬에 불 켜시고요. 아스파라거스는 먹기 좋은 길이로만 손질해 주세요. 여기에서 올리브오일 두르시고 야채 원하시는 만큼으로 구우시면 됩니다. 현빈아!
아, 여기 직원분이신가 봐. 대표님은 정우성이고 직원분은 현빈이십니다. <laughs>
소금 후추 간하시고.
자, 먹기 좋은 크기로만 딱 이렇게 다 구워주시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가 더 금방 익으니까 아스파라거스 먼저 건지셔야 돼요. 자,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다, 궁금하다.
뜨거워요. 건들지 마세요. 오븐 집에 있으시면 한 210도, 온도는 210도로 해서 약 15분 정도 구웠어요.
오.
아,
완벽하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보려면 온도계 꽂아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꽂아봤을 때 돼지고기 온도가 한 57도에서 60도 사이 정도 나오면 딱 좋아요. <laughs> 이런 걸로 하나 해서 딱 꽂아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찔러서 요리해서 완성되는 게 확인하는.
맞아요. 자, 찌르실 거면 어떻게 찌르실래요?
스테이크는 여기 찌르고 싶은데 얘는 그냥
너무
정수리. 가운데 딱 가운데 돼야 되니까.
정확해요. 찌를 때는 항상 대각선도 아니고 밑에도 아니에요. 그냥 옆으로 해서 딱 정확하게 찔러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스테이크는 여기 찌는데 여기 이게 지금 있으니까 내가 가운데 딱 찌는 정수리.
맞습니다. 요렇게 해서. 자, 요 상태에서 우리 이제 소스 담고 그냥 끝낼 건데, 사과를 이렇게 삶아서 익혀 놓은 거거든요.
와.
웰링턴 잘라서 올릴게요. 가운데 딱 절반 자르시면 됩니다. 스멀스멀 연기 나나요?
와, 단면 보여드릴게.
기가 막힙니다.
짜잔.
이야.
연기 올라온다, 연기. 야, 이번에
웰링턴은 소스가 듬뿍 있어야 맛있어요.
이거 레드와인 소스인가요?
네, 레드와인으로 만든 소스입니다. 건강에도 좋은 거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좋고.
이렇게 됐을 때 문제가 이렇게 썰 때 부셔지네요.
아, 원래 얘는 다 그냥 작살내서 먹는 거야, 어차피.
<laughs> 아, 너무 맛있네요, 진짜.
부드러우세요?
근데 셰프님도 좀 드셔보세요. 예, 드셔보시고
저요?
네.
맛을 평가를 할까요?
판단을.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셰프님께
직접 만드신 것들 위주로. 오케이.
평가가 중요하거든요.
네.
소리가 안 좋았어. 안 좋은 소리 났어.
아, 아니에요.
뭔가 과하게 들어간 모양인데?
자, 대평가는 상진님은 약간 본토식에 가까워요. 간이.
음.
근데 대표님은 약간 우리나라식.
간이 세요?
아니요, 더 슴슴하세요. 더 슴슴하고 상진이 더 세요.
아.
근데 실제로 아스파라거스를 굽는 건 대표님 훨씬 잘 구우셨어요. 좀 더 아삭하고 쫄깃쫄깃한 이런 식감이 있게끔.
내가 좀 오버쿡이다.
그죠? 살짝 overcook이에요. 물렁물렁 해가지고, 그죠? 고기가 두 분 다 너무 temperature를 잘 굽게 나와가지고 이거 굽는 것도 잘 못 싸면 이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잘 이거 쌌다라는 얘기예요.
음.
이거
그리고 요대로 제가 배워서 우리 결혼기념일 날 요대로 배운 걸 또 결혼기념일에 우리 소영이를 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거의 완뽕하셨는데요? <laughs>
맛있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웰링턴이 저랑 궁합이 잘 맞네.
잘 맞네. <laughs>
잘 맞아. 그리고 맛있어. 내가 했지만. 자, 남자들의 취미 찾기는 계속된다. 오지는 취미!